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금일 경기는 레알이 극장 역전골을 만들어서 삼 대 이 승리를 해버려 세 경기 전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데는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유벤투스의 한 점 핸디캡 승과 맨시티의 한 점 핸디캡 승리는 아찔하게 적중했는데 스포츠는 참 알다가도 모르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분석하는 경기들마다 적중률을 포기했다 싶을 정도로 난해한 경기들을 가지고 온 금일 경기들입니다. 차후 배팅 시에는 해당 영상에서의 정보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정보 취합을 통해 더 확실한 접근과 여러분들의 감을 통해 좋은 결과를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금일 경기는 리버풀과 첼시의 경기입니다. 배당 대비 굉장히 접근하기 애매해지는 이번 경기라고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첼시는 무드리크가 이번 경기에서 합류하며 프리미어리그 데뷔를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샤크타르에서 전성기를 쓰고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는 만큼 이번 경기에 첼시는 큰 힘을 얻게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주앙 펠릭스가 여전히 출장 정지 상태에서 화면에 보이다시피 엄청난 부상자 명단은 이번 경기에서도 첼시를 한숨쉬게 만드는 것도 분명합니다. 특히 최근 팀 훈련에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불참했던 하베르츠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출장 가능성에 물음표가 붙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하베르츠가 나오게 된다면 오바메양의 교체카드로 변화를 줄 수 있는 첼시에게 기회도 있다고 판단이 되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리버풀의 최근 폼 때문인 것은 분명합니다. 지난 울버햄튼과 컵대회에서도 엘리엇의 엄청난 중거리 원더골로 리드를 이른 시간대에 잡았지만 결국 공격에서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살라가 교체 출전하고 나서도 변화를 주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누네즈가 복귀를 하면서 각포 그리고 살라와 리버풀이 그리던 현 상황에서 베스트 포워드를 구축하고자 하는 경기이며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중원에서 움직임에 대한 문제를 이번 경기에서 지울 수 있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첼시의 수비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평가를 하는 편입니다. 심지어 리버풀이 안필드에서도 첼시에게 승리한 것이 어느덧 삼 년 전이고 첼시가 분위기 좋지 못한 리버풀을 상대로 연패를 끊어낸 현 시점에서 기죽을 이유는 딱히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결국 첼시도 전방에서 득점의 문제를 겪으며 흔들리고 있었지만 무드리크의 합류와 함께 지에흐와 마운트가 공격 미드필더로 조율이 가능하고 하베르츠만 결정력을 보일 수 있다면 리버풀의 정배당은 베팅하기에 머리를 긁적이게 만드는 경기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리버풀에게 일 점 팔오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오십칠 퍼센트라고 빅데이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양팀 득점 가능성을 무려 일 점 육이 배당으로 최근 첼시가 보여주고 있는 득점 부진에 비해 상당히 낮은 배당이 책정되었고 이런 흐름이라면 리버풀이 승리 시에 이 대 일로 승리할 것이라는 것에 배당이 일 점 팔 배당으로 책정되었다고 봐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 책정하고 있는 리버풀의 승리 배당은 일 점 팔오 배당인데 이외 업체들은 일제히 배당 상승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런 흐름에서는 개인적으로 리버풀이 승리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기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 이번 경기에 대한 해외 전문 매체들의 예상도 두 가지 결로 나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첼시의 upset까지 예측하는 업체는 없는데 이 대 일의 리버풀 승리 또는 일 대 일의 무승부로 무게가 실리고 있는 양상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번 경기는 첼시의 득점 가능성에 조금은 무게를 둬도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리버풀이 반다이크를 잃은 시점에 분명히 실점은 늘어난 것이 사실이고 이번 경기에서 첼시가 강화된 공격진으로 마운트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중앙에서 공격 조율이 가능하다는 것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안필드에서 나름 리버풀이 자신감을 보이는 만큼 경기를 내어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치열한 공방 속에 이번 경기가 실제로 이 대 일 또는 일 대 일의 무승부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 같은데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여전히 케파의 선방 능력을 고평가하는 저 토방김 사장은 일 대 일의 무승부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이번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번 경기에서 리버풀의 승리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 마음을 꺾지 못하신다면 두 점 차 그 이상의 승리는 없어 보이는 만큼 한 점 핸디캡 무승부로 접근이 더 고배당을 노릴 수 있는 괜찮은 확률의 선택지라 보여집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